안녕하세요. 뷰티학과 재학생 여러분. 진로코칭 7주차입니다. 진로코칭 수업은 우리 뷰티학과의 공통된 과목이기 때문에 수업 자료가 모두 공유된다는 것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점에 대해서 재학생 여러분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교수들이 인지하고 있으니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누구에게나 진로는 중요하고 그것이 대학교 1학년이든 4학년이든 나이가 적고 많음을 떠나 우리의 공통된 평생의 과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 수업은 우리 모든 재학생 여러분에게 해당된다 사료됩니다. 이 점에 대해 다시 한번 아름다운 마음으로 이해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은 미래에 성공한 직장인이 되기 위한 대학생활 수행 비법이 무엇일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긴 안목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인성함양, 전공 지식과 그 이외 분야의 지식 배양, 인맥 쌓기, 리더십 함양 등 수치화하기 어려운 중요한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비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법을 터득하기 위한 방법으로 아래와 같은 다양한 활동들이 있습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행사에 적극 참여하라. MT, 농활, 배낭여행 등 각종 행사에 참여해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진행하는 경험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임원을 맡아라. 학생회, 동아리 등 각종 단체 임원직을 수행하며 선후배, 친구 및 교수님들과 폭넓게 교류합니다. 세 번째, 나의 주도로 동호회를 개설합니다. 기존 동호회나 모임에 가입하는 것도 좋지만 밴드, 스터디 그룹 등 스스로가 주체가 되어 모임을 만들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리더십을 간접 체험합니다. 성공한 CEO와 관련된 책을 읽거나 세미나 참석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말하기 연습입니다. 평소 본인이 주관하는 동아리 또는 모임에서 대화하거나 발표하는 과정을 반복함으로써 설득력 있고 호감 있게 말하는 방법을 체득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자기 PR하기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성공 경험을 직접적, 간접적으로 알립니다. 일곱 번째, 능동적으로 생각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자신이 그 일의 책임자라면 어떻게 할 것인지 생각하는 습관을 지녀야 합니다. 여덟 번째, 언행일치 실천하기입니다. 말한 것은 행동으로 실천하는 태도를 갖춘 사람은 주위로부터 모범적이라는 인정을 받습니다. 아홉 번째, 봉사활동하기입니다. 사회봉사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어려움을 겪는 친구가 있다면 찾아가서 함께 해봅니다. 사람에 대한 배려와 인정을 통해 주변의 신뢰와 좋은 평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타인을 대할 때는 진심을 다합니다. 열 번째, 성공한 자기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미래에 일하고 싶은 분야에서 인정받는 모습을 그려보면서 자신감을 갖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무엇보다 자존감을 높입니다. 다음으로는 인맥지수 높이기입니다. 감성지수, 도덕성지수, 지능지수, 창조성지수, 사회성지수, 인맥지수 등의 다양한 지수 중에 대학 시절에 가장 중요한 지수는 무엇일까 생각해야 합니다. 대학 생활에서도 인맥지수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취업이나 사회생활에서 주변의 도움 없이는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습니다. 인맥의 활용도와 도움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대학 시절에 이러한 NQ를 높이기 위한 좋은 방안으로는 아래와 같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사회생활에서 인적 네트워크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거듭 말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물론 본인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네트워킹이 아닌 아래와 같은 진정성이 기반된 네트워킹이라야 합니다. 대인관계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상대에게 먼저 관심을 보여줍니다. 주고받음의 관계를 유지합니다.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평소에 자주 연락하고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상호 신뢰를 구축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NQ를 높이는 좋은 방법들이 될 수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했다시피 우리 진로코칭 수업은 우리 뷰티학과의 공통된 과목이기 때문에 수업 자료가 모두 공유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 수업은 우리 모든 재학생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자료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이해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